안녕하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명품 고급 사계 장미 데이비드 오스틴 영국 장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데이빗 오스틴사는 영국의 한 지방을 중심으로 장미만을 육종 연구하는 데이비드 오스틴 가문의 가족회사입니다. 이 데이비드 오스틴사는 지금 현재까지 수백 종 이상의 장미 품종이 육종되어 소개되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로 이 장미입니다. 묘목 상태 최상이고요. 지금 택배 포장 세팅을 하기 위해 작업하는 모습입니다. 혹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상단에 구매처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꽃대도 상태가 좋고 잎들도 아주 싱싱합니다. 이 데이비드 오스틴 장미는 다양한 화형과 화색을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화형을 가진 영국 장미는 향기도 매우 좋습니다. 관목당 장미, 넝쿨 장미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관목형 장미는 화단이나 또는 화분이나 이렇게 많이 쓰이게 되고요. 덤불형은 넝쿨 장미로 저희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 오스틴 내 덩굴 장미들은 밑에 하단부에서부터 위에까지 부드러운 가지가 생성되면서 위에부터 밑에까지 고르게 고르게 꽃이 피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이 영국 장미들을 식재하는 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트가 돼 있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사계절 내내 쉽게 식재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 쉽게 하실 때는 물관리를 좀 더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재 장소는 최소 일조량이 하루 3시간에서 5시간 이상을 확보해 주시는 게 원활하게 꽃 피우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재 간격은 한 품종당 한 2에서 3주씩 모아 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한 품종당 식재 나무와 나무 사이의 식재 간격은 1에서 2m 정도를 띄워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장소가 협소하거나 이렇게 화분에 식재하실 때는 잘 전지해 주시면서 풍성하게 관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름날의 장미꽃은 매우 아름답고 화사하며 찬란하죠. 장미는 초여름부터 늦은 가을까지 많은 꽃들이 피고 지지만 많은 것을 요구하기도 하는 꽃식물입니다. 특히 장미는 진딧물이나 흰가루병 등 병들이 침범을 합니다. 과거에는 초여름에만 꽃을 피우던 장미꽃을 지금은 사계성으로 확산되어서 5월부터 초겨울이 올 때까지 쉼없이 꽃을 피우는 품종으로 만들어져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계세요. 또한 수많은 품종들이 개량 탄생되어서 다양한 향기와 품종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습하고 무더운 여름날에 장미관리와 여름 전정을 알려드릴게요. 장미가 꽃을 피운 뒤 다시 꽃을 빨리 올리고 싶으면 여름 전정을 조금 빠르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장미도 꽃이 지고 나면 빠르게 열매를 만들어내는 품종들이 많습니다. 쉼없이 꽃을 보고 싶다면 열매가 맺히기 전에 재빨리 늙은 꽃들을 잘라내는 게 좋아요.
꽃이 어느 정도 지면 지고 있는 꽃을 전지하여 다음 꽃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도와줘야 합니다. 장미 품종은 내한성이나 내습성이 매우 강한 품종들이라서 장미는 많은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환경에서 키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추위에 매우 강한 식물입니다. 춥다고 일찌감치 실내나 어두운 창고 같은데 가둔다면 이 장미들은 매우 나약한 아이들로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낙엽과 식물은 동면을 해야만 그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들어져 재탄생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건강하고 아름다운 꽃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겨울 전정은 새순이 움터기 전에 죽은 가지나 잔가지, 너무 웃자란 가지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장미 묘목 식재 간격과 깊이는 관목 장미는 50cm 간격으로 심으면 되지만 개인에 따라서 마음대로 줄이고 넓히면 됩니다. 넝쿨 장미나무는 1m 간격으로 개인 취향에 따라서 심으면 됩니다. 모아 심기는 정원 장미로서 3에서 5주 정도 모아 심으면 풍성한 아름다움으로 만들어져요. 거름과 비료 주기는 낙엽이 진 11월이나 2월쯤 잘 발효된 유기질 거름이나 전용 비료를 골고루 투입하고 꽃이 피기 전 4월부터 시작해서 5월, 6월 그리고 장마가 오기 전 한 번 더 뿌려주면 건강하고 아름다운 장미꽃을 늦은 가을까지 쉼없이 만들어낼 것입니다. 장미는 물을 좋아하지만 오래도록 물속에 잠긴다면 고사할 것이에요. 물을 잘 흡수하면서 잘 빠지는 토양에다 심어줄 것을 추천해요. 그리고 화분에 심어진 장미는 조금 더 까다로운 관리가 필요하지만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 매우 아름답고 건강한 장미꽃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장미는 너무 건조하거나 너무 많은 수분을 싫어하는 꽃식물이라서 습한 환경에서는 다양한 병과 벌레들이 접근을 하므로 이 점에 유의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키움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